우리가 살다가 보면은 이런저런 오해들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은 낙심하게 되는데요. 바울은 자신이 개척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부터 많은 오해를 받게 되는데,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런 상황들 가운데서 어떻게 마음을 지켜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라고 나와 있죠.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장의 내용들과 연관지어서 지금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저희가 큐티하면서 쭉 봤지만 앞에 쭉 보시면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져온 그 추천서를 가지고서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이런저런 말들을 하면서 바울을 깎아내리는 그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음해가 있을지라도 자신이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1절에 보시면 직분을 받아서 긍휼하심을 입었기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직분이 있어야 됩니다. 즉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소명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소명을 받지 않으면 계속해서 사람의 말들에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목회의 길을 걸어가면서 크게 두 가지 말씀이 저로 하여금 계속 목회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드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엄밀하게 말하면 초등학교 6학년 때네요. 초등학교 6학년 때 만나게 된 목사님께서 저를 볼 때마다 이 총신대를 가라라고 얘기를 꼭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귀에 못이 박히도록 신학을 하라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쭉 들었거든요. 근데 사람이 아무리 훌륭하고 좋은 분한테 얘기를 들어도요, 결국 본인이 하나님께 마음이 만져져야 이렇게 움직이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제가 신학의 길을 걸어가게 된 말씀 중에 하나가 창세기 5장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신 말씀이죠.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위로하리라 안위하리라. 그래서 뭐 이런 구절은 이제 저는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 완전히 새겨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저는 주님께서 저를 목회의 길로 보내실지도 모르고 그냥 세상적인 관점에서 성공하려고 학업에 열중하고 있던 중고등학생 시절에 참 신비한 방법으로 마음속에 새겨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언제부턴가는 이 말씀이 저를 쭉 끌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요, <clears throat> 유학도 얼떨결에 갔는데요. 저는 학교를 먼저 정하기 전에 사역할 교회가 먼저 외국에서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이제 그 교회 근처에 어느 학교가 좋을까 이것을 상담을 받으러 저희 학교로, 총신대학교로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요. 두 분의 교수님 모두 공통적으로 말씀하셨던 게 밴쿠버를 갈 거면은 뭐 타협하지 말고 무조건 리젠트로 가라. 그러셔서 거꾸로 이제 학교를 정해서 가게 됐어요. 근데 그 학교에서 제가 2학기째 이제 수업을 듣다가 이 폴 스티븐슨 교수님의 수업을 듣게 됐는데 그 수업을 제가 두 번인가 세 번째 주 정도 들을 때 왜 저를 유학으로 보내셨는지를 깨닫게 됐어요. 이분이 일터신학의 창시자입니다. 상당히 좀 재밌는 이력을 갖고 계신 게, 담임 목회를 쭉 하시다가 본인이 이 성도들의 사정과 마음과 상황을 잘 모른다, 그런 이유로 담임 목회직을 내려놓고 40살쯤 다 되셔서 거꾸로 이 목수 일을 시작을 하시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작은 개척교회를 통해서 힘든 이 영혼들을 도와가면서 또 이렇게 목회를 하시게 됐는데, 근데 이분이 일터에서 크리스찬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일가견이 있는 분인데요. 제가 이분의 수업을 듣다가 문득 어느 날 창세기 5장 29절이 떠오르는 거예요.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위로하리라, 안위하리라. 저는 35살까지는요, 이 34살에 유학을 갔으니까 이 35살까지는 항상 이 말씀을 볼 때, 그래, 내가 위로하는 자지, 안위해야지, 위로의 사역을 늘 감당해야지, 이렇게만 늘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가만 보니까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잖아요. 아, 이 구절의 앞부분에 대해서 이제 주님께서 본격적으로 준비시킬 게 있으셨구나. 그래서 유학의 길로 이끄셨고 이 일터신학의 창시자인 이 교수님을 만나게 하셨구나. 그걸 깨닫게 하셨어요. 결국 그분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게 하시더니 결국에는 그분의 말씀이 저를 계속 끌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인 말씀이 요한복음 21장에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인데 하루는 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고백을 울면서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도하다가 이렇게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제 마음에 어떤 생각이 확 들어왔는데 사랑합니다 막 고백하고 있는데 말로만 딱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랑한다면 너는 나를 위해서 뭘 할 거냐? 제가 부담감이 팍 드는 거예요. 그래, 내가 주님을 너무 사랑하는데 뭘 해도 아깝지 않은데 뭘 해야 되지? 뭘 해야 주님께 사랑을 한다는 그 말씀을 책임져 드릴 수 있지? 이 생각을 하는데 그날 큐티 본문이 딱 요한복음 21장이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큐티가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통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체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21장에 보니까 베드로도 예수님한테 사랑한다라고 말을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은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잖아요. 영국아, 네가 나를 진짜 사랑하냐? 그러면은 내가 사랑하는 나의 양들에게 너가 좀 맛있고 몸에 좋은 것을 만들어서 먹여줘라. 그런 말씀을 먹여줘라. 그러면 너가 나를 진짜 사랑하는 거야.
이게 확 와닿았어요. 그래서 그날 저는 교회 성도분들은 저의 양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이다라는 걸 명확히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절대로 이제 사람에게 의존하게 만들면 안 되겠다. 오직 예수님께만 의존하게 해야겠다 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으로 심령에 주신 말씀이, 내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예수님이 사랑하는 양들인 성도분들에게 몸에 좋으면서도 영양가가 있으면서도 맛도 좋은 그런 말씀을 만들어서 먹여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총신대 신대원을 졸업하고서요, 또 바로 일반 대학원에 가서 설교학 석사를 더 공부를 했어요. 딱 그 구절 하나 때문이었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 내 양을 먹이라. 더 잘 먹이고 싶고 더 몸에 좋은 것을 먹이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래서 학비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갔는데 신기하게 매 학기 장학금으로 공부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따라서 걸어갈 때는요, 꼭 필요한 모든 거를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께 직분을 받아서 긍휼함을 입었기 때문에 저도 낙심하지 않아요. 창세기 5장 29절과 요한복음 21장 17절의 말씀이 저를 끌어가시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게 될 때도 있죠. 하지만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저를 안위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기는요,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는 그 구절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시다가 한 번쯤은 대성통곡하는 순간이 와야 됩니다. 성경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부딪히면서 스파크가 튀어서 대성통곡하는 순간이 와야 돼요. 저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통곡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다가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심령이 내 심령 안으로 담겨져야 돼요. 그럴 때 내 심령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옮겨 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떻게 주님께 직분을 받고 또 어떻게 주님께 말씀을 받게 됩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구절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주님께로부터 직접 직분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건전한 통로로 받으셔야 돼요. 어디 이상한 데 기웃거리지 마시고요. 날마다 큐티 하시면서 날마다 성경을 읽어가시면서 또 날마다 교회에서 제공되는 예배를 통하여서 성실히 임하시면서 거기서 불현듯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날마다 읽던 성경인데 어느 순간 불현듯 하나님의 마음이 예고치 않고 찾아오실 때가 있어요. 그런 순간을 카이로스의 순간이라고 하죠. 여러분, 크로노스는 늘 똑같은 시간을 얘기해요. 늘 그냥 흘러가는 순간들. 근데 카이로스의 순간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축구로 비유를 종종 합니다. 축구를 90분을 계속 뛰어요. 그것은 계속 비슷비슷한 그냥 크로노스의 순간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불현듯 그 90분 가운데 예고치 못하게 골이 확 들어가는 순간이 있어요. 카이로스의 순간입니다. 근데 어떻게 카이로스의 순간이 찾아오는지 아십니까?
90분을 성실하게 뛰고 있어야 골을 넣을 찬스도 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성실하게 성경 읽고 큐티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리다 보면 불현듯 그 순간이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카이로스만 그냥 추구하려고 하면은 여러분 그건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걸 계속 추구하는 거. 여러분 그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늘 다가오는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성실히 임하고 있을 때 예상치 못하게 다가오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우리 안에 이런 조바심은 좀 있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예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늘 성실하게 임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실지 몰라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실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 때는요, 좀 그런 조바심이 있었어요. 하필이면 내가 딱 안 나갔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어떡하지? 그래서 그런 자리를 놓치는 게 굉장히 싫었어요. 내가 없을 때 딱 역사를 하실까봐. 내가 없을 때 딱 임하실까봐. 여러분, 이 1907년도에 평양 대부흥의 역사가 얼마나 강력히 임했습니까? 이 날짜도 써져 있어요. 1월입니다. 1월에 이제 임했는데, 이 한국교회사 책에 보면 나와 있단 말이죠, 정확하게. 근데 여러분, 다른 때는 날마다 잘 나가다가 하필이면 딱 그때 안 나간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하필이면 평양 대부흥의 역사 때 그때 결석한 사람. 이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제가 신대원 때 조직신학을 가르치셨던 교수님께서 두 가지 얘기를 늘 하셨던 기억이 나요. 하나는 본인이 유학을 다녀온 이후로 맥도날드를 되게 좋아하신다는 얘기셨어요. 그래서 이제 양지에 그게 생겨서 좋다 뭐 그런 얘기를 하셨고, 하나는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실지 아무도 모르지만 왠지 본인의 짐작에는 이 수요일 날, 그것도 비가 많이 오는 수요일 날 재림하실 것 같다는 얘기를 딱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수요일이 한 주 중에 제일 교회 나가기 귀찮고 싫은 타이밍인데 비까지 많이 온다. 그럼 정말 이제 나가기 싫은 타이밍 아닙니까? 근데 그때 딱 임하시지 않을까? 자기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딱 예배 드리고 있으면 얼마나 기쁘게 당당하게 맞이할 수 있겠냐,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우리가 내가 없을 때 놀라운 역사가 임할지 몰라, 이런 좀 조바심, 이런 거룩한 조바심은 좀 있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바울은 하나님께 직접 받은 말씀, 하나님께 직접 받은 직분의 긍휼함을 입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럼 바울이 받은 직분이 무엇인가? 이것을 2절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바울의 직분과 바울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는 것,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것, 그게 바로 바울의 사명이죠.
혼잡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이제 혼잡하다라는 것, 이것은요, 쉽게 말씀드리면 마치 이제 술에 물을 탄 것 같은 거죠. 주유소에서도 왜 물을 많이 탄 휘발유를 팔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겁니다. 혼잡하게 한다는 게. 여러분, 우리는 종교개혁의 후예자입니다. 마르틴 루터와 존 칼빈의 후예자예요. 여러분들 다 종교란 쓸 때 개신교라고 쓰지 않습니까? 기독교라고 쓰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종교개혁의 후예자예요. 여러분들이 종교개혁의 후예자가 아니라면 그냥 뭐 천주교 가시면 돼요. 근데 개신교를 다닌다는 것은 스스로 내가 이 종교개혁의 정신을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중세시대에 여러분, 이 로만 카톨릭 가운데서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습니까? 그 당시 중세교회 사제들이 설교 시간에 사람들이 전혀 알아듣지도 못하는 고대 라틴어 성경을 그냥 쭉 읽어버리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데 설교 시간마다 하나도 안 들리는 라틴어를 그냥 읽어버리니까 어떻게 믿음이 자라나겠습니까? 계속 조는 거죠. 그래서 중세 암흑기가 무려 1000년이 지속됐습니다. 중세교회 사제들은요, 말씀을 사제들만 이해할 수 있고 사제들만 읽을 수 있는 것처럼 독점을 했어요. 그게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누구나 읽도록 주신 것이고 또 누구나 말씀을 읽어야만 참된 믿음이 자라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이죠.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한 일이 고대 라틴어로만 써져 있던 성경을 각국 모국어로 번역한 일이었어요. 독일어 성경이 없으니까 독일어로 번역을 한 거죠. 여러분, 그래야 자신의 모국어로 써진 성경이 있어야 성경을 읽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이게 저희 개신교를 로만 카톨릭에서 중세교에서 빠져나오게 만든 마르틴 루터의 구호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요, 제가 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우리 성도분들이 저의 어깨 위에 서서 말씀을 저보다 더 잘 이해하고 오히려 저보다 더 말씀에 깊이 빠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대학생 때 거기에 너무 목말랐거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말씀이 저를 살리는 것을 저는 삶으로 경험했어요. 자세히 간증드릴 수 없지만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어제의 은혜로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늘도 날마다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 오늘의 은혜를 받아야 살아가는데, 근데 말씀을 배울 수 있는 곳이 별로 없는 거예요. 제가 대학생 때 꽤 큰 교회를 다녔는데요. 이제 하도 목말라서 주변의 대형 교회들도 일부러 막 다녀봤어요. 저희 주변에 큰 대형 교회가 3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의외로 다 다녀봐도 성경을 그냥 있는 그대로 혼잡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성경을 배울 수 있는 장소가 별로 없는 거예요. 이런저런 프로그램들은 많은데요. 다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향, 그러니까 이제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심리학에 물든 기독교예요. 말씀을 혼잡하게 여기저기 섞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프로그램으로만 만들어놨지 성경 그냥 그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배우려고 해도 배울 수 있는 장소도 시간도 프로그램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말씀을 공부하고 배운다는 게 힘들거든요. 어렵거든요. 이게 이제 사람의 본성과 반대로 가는 거라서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 사람들의 좀 감정도 자극하고 뭐 신비한 것도 추구하고 막 조명도 반짝반짝거리고 이 막 흥겨운 뭐 리듬도 좀 다가오고 그래야 사람들이 호기심을 갖거든요. 그거를 이제 큰 교회들도 알아서 그런 쪽으로만 발달된 사람의 어떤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신학교를 정말 기대하고 들어갔단 말이죠. 아, 이제 내가 입학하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를 다 통달할 수 있겠구나, 꿰뚫을 수 있겠구나. 근데 보니까 이 신학교가 주로 성경에 관한 것을 가르치지 성경을 가르칠 시간이 물리적으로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관한 것들, 헬라어, 히브리어, 뭐 성경 해석학, 교회사, 뭐 이런 것들만 가르치고 배우기도 시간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결국에 한 권 한 권을 한 절씩 한 장씩 다 파는 거는 맨 땅에 스스로 헤딩을 해야 됐고요. 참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뭐 물론 지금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지금 정도로 말씀을 보는 눈이 생기기까지는 정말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신학생 때 늘 기도했던 게 그겁니다. 목마른 자가 우물 판다고. 제가 목마르니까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부족한 저로 하여금 계속 목회의 길을 걷게 하신다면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정말 말씀을 배우고 싶고 말씀에 갈급한 자들, 또 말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자들, 늘 그 시간과 그 장소에 나오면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여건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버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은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명령대로 몸에 좋고 맛에도 좋은 그 말씀과 설교를 목숨 걸고 만들겠습니다. 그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좀 덜 헤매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생업이 바쁘시잖아요. 너무 이제 먹고 사시는 게 바쁘시니까 말씀만 파고들 수가 없잖아요. 그럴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공동체에 저 같은 사람도 하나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밥 먹고 남는 시간은 계속 말씀 파는 사람. 그래서 케넨 보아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는 사람. 그래서 이제 제가 목숨 걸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여러분도, 그래서 이제 제가 물론 돕고 조력자가 되고 또 인도자의 역할을 해가지만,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도 스스로 말씀을 읽어 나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큐티하면서. 그래서 바울이 2절에서 말하는 것이 말씀을 그대로 전하려고 생명을 걸었기 때문에 나는 내 자신을 너희들한테 스스로 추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얼마나 자신 있습니까? 대단하죠. 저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제 자신을 또 막 추천하지는 못하겠거든요. 근데 이제 바울이 참 대단해요. 예, 내가 나를 스스로 추천하노라. 그런데 그렇게 목숨 걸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데도 말씀이 잘 안 들리고 그러면 뭔가에 가려진 거라는 거예요. 왜 말씀이 심령에 도달하지 못하고 가려지는가? 왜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데 도달하지 못하는가? 바울이 이제 그걸 얘기합니다. 3절과 4절에 보시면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여러분, 왜 복음이 안 들리는지 아십니까? 세상의 신, 즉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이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라고 지금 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 신기한 게요. 저도 그럴 때가 종종 있어요. 이렇게 성경을 펼치면은 이상하게 졸릴 때가 있어요. 가끔씩. 여러분, 왜 수면제가 필요 없잖아요. 특히 이제 잠 오는 구간, 출애굽기 25장부터 레위기까지 뭐 이 부분 이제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잖아요. 저희가요, 날마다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임재해 계시죠. 그런데 늘 임재해 계시지만 성령이 정말 충만한 것은 어제 성령 충만했다고 오늘 저절로 충만해지는 게 아닙니다. 항상 성령 충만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다행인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꼭 성경을 피면 졸려요. 그리고 사단이 성경을 못 읽게 하려고 희한하게 이렇게 성경만 펼치면은 이게 전화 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성경 펼치면 카톡, 카톡 막 이러고. 저희도 종종 예배 시간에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상하게만 뭐가 떠오르는 거예요. 성경 읽으려고 하면은. 기도할 때도 그렇죠. 기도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치킨이 떠올라요. 아, 이게 무슨 하나님의 음성일까? 아니에요. 음성 아니에요. 배고파서 그런 거예요. 그럴 때 물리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영적인 존재가 있다라는 걸 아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이 충만해야 악한 영이 분별되고 악한 영을 대적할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 화를 안 내려고 해서 화가 안 내지는 게 아니잖아요. 왜입니까? 내 마음이 이미 뺏겨서 좌지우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신경이 뭡니까? 라틴어로 credo예요. Credo. 내 마음을 빼서 드린다. 내 마음을 준다. 내 심장을 준다. 내 심장을 사단이 사로잡으려고 하는데 그거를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손에 드리는 거예요. 그게 사도들의 신앙의 고백이었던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누구의 손에 있는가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중립지대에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 아니면 저겁니다. 누군가에게 반드시 속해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있거나 아니면 사단의 손에 있어요. 절대로 둘 중에 아무 거에도 속하지 않고 중립지대, 회색지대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라고 속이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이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말을 잘합니다. 절대로 사단은 우리한테 내가 너를 지배할게, 내 손으로 들어와 이러지 않아요. 뭐라고 속입니까? 네가 네 삶의 주인이야. 네 맘대로 해. 이렇게 속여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 사단의 종이 되는 거예요. 네가 네 삶의 주인이야. 이게 굉장히 요즘 트렌드에 걸맞는 광고 문구기도 해요. 내 삶의 주인은 나야. 광고 문구잖아요. 결국 내가 내 자신의 주인이고요. 또 내가 신이 되라는 거예요. 그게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속삭이는 사단의 음성이에요. 네가 하나님이 되라. 이거 선악과 먹으면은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런데 이제 그 길을 걸어가면은 말씀이 안 들리고 말씀이 안 보이고 결국 말씀을 거절하게 돼요. 그래서 1차적으로 여러분 말씀이 들려야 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목숨 걸고 노력해야죠. 여러분들한테 들리는 설교를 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준비해야죠. 하지만 저도 물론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지만 동시에 여러분들도 내가 혼미케 하는 이 세상의 신에게 휘둘리고 있지는 않은가를 늘 살펴보셔야 돼요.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그럴 때 말씀이 심령에 확 도달한다라는 것입니다. 5절에 보시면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여기 딱 정답이 나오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 우리 주인은 사단도 아니고 내 자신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주님 되시는 것, 성령님이 주님 되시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은 에너지가 뭐 꽉 차 오르고 에너지 게이지가 꽉 차고 이런 게 아닙니다. 또 어디 이상한 집회 가면요, 막 또 성령님을 던져요. 성령 받아라 하고 던지면 또 사람들은 받아요. 무슨 공놀이 합니까? 여러분, 성령님은요, 인격이세요. 에너지나 기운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에스겔서 47장에 보시면 물이 쭉 차오르는 걸로 묘사를 해요. 여러분들이 내일이나 모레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에스겔서 47장을 한번 정독을 해보세요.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근데 이제 물이 쭉 차오르는데 그게 무슨 에너지처럼 내 안에서 에너지를 쭉 차오르는 게 아니에요. 내 밖에서 이제 물이 차오르는 거를 묘사를 해요. 원래는 이제 선지자가 쭉 걸어 다녀요, 맘대로 물에서. 근데 물이 점점 차오르는 거예요. 걸어 다니고 있었는데 발목까지 오더니 허리까지 오더니 거의 뭐 목까지 막 이렇게 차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맘대로 다니지를 못해요. 이 물이 나를 끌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다 차버리니까 이제 물의 흐름이 나를 끌고 가는 거죠. 그걸 성령 충만이라고 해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성령이 주인 되셔서 성령이 끌어가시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근데 이제 막 물이 나를 끌어가니까 처음에는 어떡하지? 큰일 났다. 이게 어디로 가지? 막 이렇게 걱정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물이 끌어가시는 곳곳마다 다 나를 회복시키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주가 되셔서 성령 충만해지면 6절 같은 역사가 벌어지는 겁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주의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추이면 우울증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공황장애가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분노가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히 이끌어 가시기를 기도하는 그런 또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럴 때 마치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정말 안개같이 주의 복음이 오지 못하도록 가리고 있었던 것들이 해같은 주님의 그 광선이 비추어질 때 그 모든 안개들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말씀의 복음의 그 빛이 도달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빛을 비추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기는 주께서 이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사 나를 끌어가시고 나를 인도하여 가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날마다 주님께 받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님께 받은 소명으로 말미암아 긍휼함을 입어서 우리가 걸어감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와 주님의 그 말씀이 우리를 끌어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